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중히 여기시리라. 아멘. 저는 지난주에 예수님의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했는데 오늘 또 주님의 제자도의 두 번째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만 말씀이 예수님의 제자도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보통 성도들의 의식 속에는 제자라는 것보다 성도라는 어감이 더 친근감이 있습니다. 성도, 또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인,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제자 그러면 왠지 모르게 그 학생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린애 같은 느낌이 든다고 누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도 안 했고 성도라고도 안 했고 그냥 제자라 그런 거예요. 제자. 예수님이 제자를 세우신 거예요. 제자는 어감이 좀 친근감이 들지 않더라도 우리 성도님들이 성도의 이전의 차원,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최초의 그리스도인, 최초의 성도가 바로 제자였구나. 그러니까 제자의 개념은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 배우면 다 제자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 배워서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면 다 제자가 된다고 생각하면 이 제자라는 것이 그 낯선 개념이 아닌 거예요. 제자라는 말은 마데테스라고 하는데 배우는 사람, 훈련받은 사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는 예수님을 배우고 그의 생각과 행동을 닮기 노력하며 훈련하고 예수의 삶을 따라 실천하는 성도들이 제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 그러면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이다. 또 훈련받은 사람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어감이 좀 정리가 되죠. 이런 말이 있어요. 제자라는 용어의 의미가 뭐냐 하면 존 스토트가 그런 말을 했는데 그리스도인과 제자라는 호칭 모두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함유하는 표현이라고 말을 했고요. 제자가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는 훨씬 더 강력한 단어라고 평가를 했어요. 왜냐하면 제자라는 용어 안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형성해야 하는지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는 것과 제자라는 호칭 모두가 다 예수님과 관계를 포함하고 있는 말이지만은 제자가 더 강력한 표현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냥, 그냥 믿는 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의 개념이 가깝다면 제자 그러면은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이런 사람이니까 더 강력한 의미가 제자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만 돼도 훌륭한 거예요. 그리스도인. 왜냐하면 초창기 때는 그리스도인 그러면은 이 성경에 세 번 나오는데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장, 베드로전서 사 장에 이거는 예수를 따르는 자의 삶과 행동이 그리스도를 닮았다는 이유로 그리스도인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으니까 그것도 사실은 대단한 희칭호가 되는 거죠. 당시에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쓴 것은 안디옥 교회가 예수를 잘 믿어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비하하는 뜻으로 썼지만은 좋은 뜻이에요. 좋은 말, 우리에게는. 우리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좋은 거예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 그런 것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도 좋은 뜻이지만 좀 더 예수님께 바짝 붙어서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우리도 다 제자의 반열에 들어선 사람들이다. 다시 한번 아까 읽은 본문을 보면 이 두 가지가 원리가 나와요. 두 가지 원리가 하나는 희생의 원리고 하나는 섬김의 원리인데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질 때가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영광 얻을 때가 가까웠도다. 그 십자가 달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예수님 말씀하실 때 인자가 영광 얻을 때가 가까이 왔다. 십자가에 죽을 때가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때 밀알의 비유를 통해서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니까 밀알의 원리, 밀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한 알 그대로 있으면 열매 맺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예수님이 죽지 아니하면 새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이고, 또 제자들을 보고도 제자들은 너희들이 나처럼 희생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그대로 있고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구원의 열매, 생명의 열매, 전도의 열매, 부흥의 열매 이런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밀알처럼 십자가에 죽을 테니까 너희도 나처럼 희생을 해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거든. 두 번째가 뭐예요? 예, 섬김의 원리죠. 섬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고 했죠. 마태복음 이십 장에. 섬김은 대속의 제물로 주는 것을 말씀을 한 것인데 아까 우리가 읽은 말씀도 그 말씀이잖아요. 요한복음 말씀에도 이십육 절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려면 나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시작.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우리가 이걸 먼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목사님, 예수님 따르는 거 좋은데 그럼 예수님 따르면 우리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이게 계산적이잖아요. 이걸 하면 어떤 이익이 올까? 내게 무엇이 돌아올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 본능적으로. 그럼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그래. 하나님 믿는 것도 하나님 믿음이 좋은 게 뭐가 좋지? 당연히 하나님 믿는 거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살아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고 죽어서도 천국 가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 희생하고 예수님을 따라 섬기면 그 좋은 게 뭐냐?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나를 섬기라. 그 나를 섬기는 자는 아버지께서 귀히 여기시리라. 귀히 여기신다. 또 나를 섬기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고. 그러니까 섬기는 자의 복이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주를 섬기면 나 있는 곳에 섬기는 자도 거기 있을 것이다. 그럼 섬기는 자는 예수님을 섬기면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어디든지 세상에서도 그렇고 나중에 아버지 집에 갈 때도 그렇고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그렇죠. 오늘 이거 한번 머릿속에 탁 한번 머릿속에 생각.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따라야 할 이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하고 예수님께 배워야 될 이유가 뭐냐? 그것이 곧 섬기는 건데, 예수님을 섬기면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그도 같이 있겠다 했으니까 천국 가는 것은 보장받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오늘 우리가 이제 따르는 자고 기도하러 나왔고 예배하러 나왔으니까 피곤한 몸인데 새벽 근무하고 저녁에 잘 시간인데 안 자고 교회 왔으니까 귀히 여기시리라. 권사님도 몸이 힘든데 이렇게 교회에 나왔으니까 예수님이 뭐야? 귀히 여기신다. 귀히. 우리 성도님들이 환경상 몸이 또 안 좋아서 집에서 만일에 유튜브라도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도 귀히 여기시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주의 종이 되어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 아버지가 보시고 귀히 여기신다. 귀하게 여긴다는 뭐예요? 가까이 하고 아끼고 사랑하고 이뻐하고 인정해주고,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이제 이 세상 사명 다 할 때는 아버지 집에 우리를 영원히 거하도록 인도하시고 또 수고한 대로 심은 것만큼 영광스러운 상급으로 보상해 주시고, 예수 믿는 것은 정말로 즐겁고 복된 일입니다. 우리는 항상 균형이 있어요. 균형. 하나님 믿는 신앙생활은 먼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분이라 했으니까. 근데 어디 사람 편에서는 그게 달갑지 않게 와닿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이기적이거든. 누구나 다 그래. 본능적으로 우리는 다 이기적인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게 뭐가 돌아오냐, 내가 뭐가 유익이냐, 이걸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많거든. 우리 모두가 다 그래, 본능적으로.
그러니까 성경은 그걸 다 아시고 우리에게 항상 필요를 주신다고 약속을 먼저 하셔. 하나님 아브라함을 부르고서도 어, 내가 너에게 너의 자손을 둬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너의 후손으로 하여금 복을 받게 하겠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약속을 주잖아요. 자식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약속을 주셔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약속을 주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모든 것 더하시리라. 그 모든 것 속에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이지 필요 없는 게 아니에요. 다 필요해. 집도 필요하고 직장도 잘 다녀야 되고 건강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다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은 먼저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면 하나님은 나머지는 다, 다 때를 따라 주신다는 거예요. 만일에 집이 없는 분들은 꼭 집을 가져야만 행복한가? 그건 아니야. 또 막 보면. 그러니까 집을 내 소유가 아니라도 살을 때 불편함이 없고 지켜주시고 그거, 그곳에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건강이 있고 행복이 있으면 그것이 뭐 천국이지 뭐겠어요. 여러분 죽으면 뭐 집 가져갈 겁니까? 못 가져갈 겁니까? 아, 제가 이제 집이 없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렇다는 거야. 하나님 성경대로 보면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천국 지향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 땅의 거 더 많이 가지고 더 늘리고 더 키우고 이럴 필요가 없다니까. 잔뜩 쌓아놓고도 뭐 제대로 누리지도 못하고 세상 떠나면 그게 뭐가, 뭐가 누굴 좋아하는 일이에요? 누구 좋아하는 일이에요? 벌 만큼 벌고 쓸 만큼 쓸고 먹을 만큼 먹고 쓸, 어, 행복하게 살면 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성경의 초점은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가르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 오늘 말씀에는 그래 두 가지가 있다니까. 하나는 희생의 원리고 하나는 섬김의 원리다. 그러니까 이게 마태복음, 요한복음 다 공통적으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도 그러면은 좀 이렇게 조금 약간 지적인 면도 좀 몇 가지 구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제자도의 핵심을 제가 지난주에 세 가지로 얘기했는데 배우는 것, 따라 사는 것, 십자가 지는 것 그랬잖아요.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가는 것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렇게 한 세 가지로 희생적, 관계적, 변화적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아까 밀알이 썩어져 죽는 것처럼 죽어야 싹이 나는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하여 희생적인 것이 제자의 특성이다. 제자가 되는 것이다. 주를 위해서 내 삶을 희생할 수 있는 사람.
아, 엄청난 거죠, 사실은. 근데 제자들은 그렇게 했어. 그리고 관계적, 예수님과 뗄 수 없는 관계. 예, 막 육신적으로는 부모 자식 간에는 끈끈한 관계가 돼 있죠. 혈육 관계는 뗄 수가 없는 것이지. 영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관계적. 변화적인 건 뭐예요? 변화적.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인간의 아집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변화가 되어져 가는 거예요. 변화. 어? 변화. 변화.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되고, 세상을 좋아하던 사람이 천국을 더 좋아하게 되고, 이렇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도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로드 뎀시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참된 제자도의 특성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 제자는 그리스도께 철저히 헌신된 사람이다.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헌신된 사람, 그 다음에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 세 번째는 제자는 진정으로 다른 신자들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께 배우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런 특성을 가진다는 거예요. 헌신, 말씀, 사랑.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제자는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이다. 이 열매가 뭐예요? 빛의 열매, 전도의 열매, 찬양의 열매, 입술의 열매가 찬양이죠. 입술의 열매, 성령의 열매, 열매를 맺어가, 의의 열매 맺어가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제자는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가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 주님께 배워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인데, 그 내면에는 이 말씀이 있고 사랑이 있고 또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진정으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아까 제가 쭉 말한 거를 인간의 생각으로 그렇게 쉽게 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이 힘으로 할 수 없어. 성령의 충만함 속에 주의 지시를 받고 지배를 받고 주님께로부터 힘을 얻어야 가능해요. 사실은 순종하는 삶 사는 거 제자의 특성인데, 이게 다 성령의 은혜로 능력으로 가능하게 됩니다. 제자는 선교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사람이다. 성경 종합하면 이렇게 제자의 특성은 바로 이런 것이고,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보시겠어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좀 부담스럽죠? 그 사실 그래. 예수님보다 부모와 처자와 형제를 더 사랑하면 안 된대. <laughs> 오늘 제자의 그 기준이 제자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만일에 이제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따라가기로 마음 먹었다 그러면은 육적인 어떤 그 관계성에 반대되는, 믿음에, 믿음에 반대되는 성향을 가진 사람과 똑같은, 똑같은 라인에다가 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먼저는 하나님이 돼야 되고 주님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육적인 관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벌써부터 여러분이 벌써 시무룩해지고 벌써 무겁다, 어렵다 뭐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자니까 제자. 예수님이 이 세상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제자를 이렇게 잘 양육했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고 오늘 기독교가 이렇게 전파가 된 겁니다. 표현만 다르게 한 거지. 그리스도인, 성도 이렇게 표현만 다르게 한 것이지 사실은 성도의 삶이 제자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인의 삶이 제자들처럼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교회에서 그렇게 희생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그런 헌신 때문에 교회들이 부흥하게 되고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잘 배워서 말씀을 전파했기 때문에 전도가 이루어졌고 그 전도 때문에 교회들이 부흥돼서 오늘 이렇게 많은 교인들이 생기고 교회들이 세워지게 된 것이죠. 지금 제가 제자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지난주에 이어서 말씀을 상고하다 보니 약간 우리가 좀 무겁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저도 공감이 돼요. 참 예수님 믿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구나. 근데 제가 얘기했죠. 그냥 믿는 차원과 제자가 되는 차원은 아무래도 성숙도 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약간 믿음의 의식, 의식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단순히 그냥 어린아이 같은 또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건 교인의 차원에서 이제는 좀 신자의 차원이 되고 또 신자의 믿는 자의 차원에서 좀 더 성숙한 성도의 차원이 되고, 성도의 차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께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수준까지 올라가는 그런 성도가 돼야 되겠구나. 그런 성도가 될 때 그야말로 열매가 풍성해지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신다 하시는구나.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다면 어떤 기도를 하면 될까요? 주님, 제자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저도 제자와 같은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해 나가자는 것이죠. 제가 아까 일곱 가지 얘기했죠. 이거 세 가지로 좀 익게 돼요. 제자됨의 원리를 세 가지로 딱 요약을 하면은, 첫째는 제자는 그 대가의 정도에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자기 포기와 순종의 희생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사람을 기쓰시고 이런 자가 주님이 늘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포기가 뭐예요? 이를테면 제가 이제 사순절 기간 동안 그 전부터 해서 부활절까지 이제 하루 한 끼 금식하면서 기도한다 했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자기 포기와 희생적인 것도 포함되잖아요.
육신의 금식을 통해서 내 자아를 주님께 온전히 복종시키고 더 경건의 의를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어떤 그 영적인 희생, 이것도 제자의 어떤 자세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두 번째로 하나님과 이웃, 믿음의 형제들을 향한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것이 제자의 원리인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가정을 잘 섬기고 또 이웃을 섬기는 마음을 실천한다면 그 제자의 삶이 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우리 제자됨의 원리를 이론적으로만 아니라 여러분 삶에 예, 믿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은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섬겨야 된다. 네가 받고자 하는 대로 주라 그랬으니까 사랑받고 싶은 대로 사랑하고 받고 싶은 대로 주고, 그것이 진정한 제자됨의 원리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은 산상수훈이라는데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읽어보면 정말로 희생적이지 않고는, 예수님의 참 사랑을 가지지 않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희생적, 관계적, 변화적 이런 것들은 육신은 피곤해요. 사실 육신은 피곤하다고. 근데 여러분 한 가지 그 자기계발서 같은데 책들 보면 남을 위해서 지나치게 희생하지 말아라, 자기를 관리 잘해라, 이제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너무 지나치게 자기 도, 돌아보지 않고 또 너무 또 그렇게 했다가는 남 도와주다가 자기도 쓰러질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좀 지혜롭게 해야 되겠죠. 적당한 자기 관리도 필요해. 그러면서 이웃을 섬기는 그런 희생적 실천을 해 나가는 것이지. 그런 지혜는 잠언서나 전도서 같은 데 보면 그런 지혜 말씀이 많이 나오니까 그걸 좀 참고해서, 그러니까 보증 서지 말라 그랬는데 도와줘야 되겠다고 보증 사달란다고 보증 섰다가 집 다 날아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 돼. 말씀에서 주시는 지혜를 공급받아서 하는 거예요. 자기 있는 것 주라 그랬지 없는 것까지 보증 서주는 건 아니었잖아요. 오해하지 말고 이런 걸 잘 <laughs> 지혜롭게 실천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우리 세 번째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중요한 말이에요. 시작. 예수를 따라 변화되고자 하는 영적 성숙과 그에 대한 헌신을 감당한다. 영적 성숙, 변화되고자 하는 영적 성숙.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좀 변화가 좀 와야 돼, 오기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희생적, 관계적, 변화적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거예요. 교회 다녀도 오 년, 십 년 다녀도 꼭 옛날같이 하나도 변하지, 변한 게 없다. 말투도 안 변하고 습관도 안 변하고 속에 가지고 있는 그 속성도 안 변하고 속사람도 안 변하고 늘 그 모양이면 그게 어디 예수 믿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믿으면 들으면서 산다 했으니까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면 의지도 따라와야 돼요. 의지. 예? 지정의가 있잖아요. 지정의. 이게 알고 느끼고 행동으로 옮기는 이것이 지정의가 균형을 이루어야 건강하고 온전한 성도가 되는 것이지. 머리는 냉철해서 잘 알지만은 마음은 차가우면은 머리만 커져가지고 냉랭하고 그러면은 이거는 기형적인 신앙인 것이죠. 또 가슴은 뜨거워가지고 뭐 눈물 콧물 다 흘리고 막 기도할 때 은혜 다 받은 것처럼 해놓고 가보면 뭐 엉뚱한 생각만 하고 또 말한 것도 말 금방 또 달라지고 행동은 그냥 개첩 아니고 뭐 그러면은 그게 어디 믿는 사람입니까? 예? 변화가 좀 와야지, 변화. 예수 믿는 사람에서 예수님도 하나도 안 닮으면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기도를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막 방언으로 막 기도 따따따따따 막 몇, 몇 시간 했다 그래봐. 욕도 그대로 하고 맨날 그 세상 사람들과 같이, 예? 놀고 흥이나 즐기고 뭐 그렇게 산다면 그게 믿는 사람이냐고. 변화가 좀 와야지, 변화. 변화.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님께 배우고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성령은 인격적인 분이에요. 성령은 인격적인 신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성품을 요구해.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쭉 보면 모두가 다 윤리적인 거예요. 다. 성령을 따라 살면 죄악과 쾌락에 빠진 사람들도 경건으로 변화. 술 취하고 세상 것에 젖어있던 사람이 성령을 따라 주님을 따라가면 저절로 이렇게 변화가 와요. 예. 술을 그렇게 즐겨한 사람도 술을 끊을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예, 세상 낙에 빠졌던 사람들도 어느 순간에 내 마음에 깨달음이 오고 의지의 변화가 오게 돼서 자연적으로 예, 끊어지게 돼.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변화를 가져오면, 그렇다고 또 꼭 그것만이 아니라 혼자 고상한 척 겸손한 척 다 하면서 내숭 떠는 사람들도 진짜로 은혜 받으면 천사처럼 얼굴이 깨끗해져. 두 마음이 없어지고 진실해지고 겸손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돼요. 하나님 앞에 이래야 될까요? 괜찮을까요? 항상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늘 아버지의 기준에 맞추려고 살아가다가 예. 여러분 제자, 여러분 제자의 삶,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제가 한번 인용하고 싶어요. 나 그런 거 다 싫습니다. 이런다면 본회퍼가 한 말을 한번 좀 귀담아 드릴 필요가 있어. 만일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는 것과 사람들의 손에 고통과 거부당하는 것을 거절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포기하고 그를 따르는 것을 중단하는 것이 된다. 십자가 지는 거, 희생하는 거 거절하면 그리스도와 교제를 포기하는 것이고 그를 따르는 것을 중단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는 말씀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은 곧 영광에 이르는 일이요 상급에 이르는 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동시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가장 복된 길이기에 우리는 희생적, 관계적, 변화적 이 삶의 특성을 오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리라 맺으리라 한 같이 또 나를 섬기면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시고 아버지께서 기억이시리라 말씀하신 같이 우리가 육적인 것도 구해야 되지만 영적인 이런 진리를 알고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다 되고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고 또 하나님께 사랑받고 귀한 복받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마지막 주간에 이제 종려주를 앞에 두고 말씀을 상고할 때 예수님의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했는데 우리의 삶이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 아니라 성숙한 신앙이 되고 오늘 말씀이 제자에 대한 삶을 가르치신 같이 우리도 예수님 말씀을 따라 예수님처럼 희생적이며 관계적이며 변화적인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